아, 형님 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내가 여기 이제 한번 찍겠습니다.
어? 어, 어. 형님 그 불빛을 가려.
아.
어, 그렇지.
자, 오늘 내가 앞다리살로 이거 저기 여기 여기 봐, 보세요.
몇 살 때 뵀는데, 씨발.
여기다 은박지다 싸가지고 싹 껐습니다.
싸가지고?
예.
나 딴따라 오늘 사십, 사십 주년 공연해야 되는데 못 하잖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쓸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얇게 얇게 쓸고 있어요. 자, 여기 한번 옮겨서, 자, 모닥불도. 자, 운치 있어요, 없어요?
어디다, 어디다가 보내는데?
있죠?
야, 김진영 어디다 보내야?
야, 좋습니다. 멍청한 놈이네요. 저 후배, 아, 후배는 아니고요.
야, 김진영 어디다 보내요?
여기 같은 동네 친구인데요. 저게 술 먹으면 개지랄을 떨어요. 아, 됐죠?
유튜브 한다, 유튜브.
예.
아, 여러 가지.
예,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예.
포크레인 유튜브 형님?
야, 유튜브 하냐?
어. 예, 한번 봐주세요.
요즘에 그, 야, 야, 그 유튜브를 알려줘야지.
예.
내가 좋아요, 내가 백 명 만들어줘. 아, 나 진짜.
자, 한번 봐주세요. 이거. 예.
이렇게 가위 조명.
야, 길방 고기자 따르는 걸 해라, 유튜브를.
예.
그게 빠르겠다.
조명해야 돼.
더 힘들다.
아, 조명, 조명 붙여주세요. 야, 이 정도 쓰르면은 한번 보실래요? 예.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야들야들해.
죽이네요, 죽여.
이게 죽이냐 고기지 인마?
아, 저 새끼는 좀 까불어요. 이렇게 놔두고요.
죽 아니고요, 고기예요. 그거를 죽을 쓰려면 좀 더 그
야. 자, 언니 먹어. <laughs> 딱 좋아요. 예. 보였죠?
아니, 저는 누구한테 하는 거야?
이게 돼지 앞다리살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형수한테 하는 거야? 누구한테 하는 거야?
이건 삼겹인데요?
예. 떠지 말고 그냥 쓰세요. 예. 지금 분량이 이 분 됐는데, 이 분?
아까 먹은 게 더 맛있어?
자.
그거는 분량이 든 거고 훈제 느낌 나겠지.
유튜브를 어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는 삼겹.
불, 불멍 다시 한번 찍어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 앞다리로
너 잘한다.
좋죠? 이거 바라보고 계속 있어요. 그러면은 사람이 멍해져요.
미쳐요. 그렇죠.
예.
미쳐요.
그럼 끝내줘요.
어, 불멍이라 그래요. 그게 미쳐요.
예.
어, 또라이 돼요. 곧 또라이 돼요.
또라이는 안 되고요. 아유, 보세요. 불멍. 좋죠?
야, 또라이 되네. 야도, 야도 곧 또라이 되겠네.
이거 한번 꺼야 되겠어.
자,
김일년이든지 또라이 됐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끝!
아우!